어프로치 정확성 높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굿스윙 핫바디 로젠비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전수빈 프로입니다. 어프로치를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은 연습 방법인데요. 이렇게 티 위에다가 공을 놓으시고요. 가볍게 공만 이렇게 걷어내주시는 거예요. 어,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이유는요. 어프로치를 하실 때 공을 너무 찍어 치시는 분들, 뒷땅이 또는 많이 나시는 분들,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면 좋은 연습 방법인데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티 위에 공을 놓으시고 공만 걷어내시는 거예요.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티, 티만 맞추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. 또는 헛스윙을 해서 공을 못 맞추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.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잔디 위에서도 공을 찍어치지 않으시고 뒷땅도 많이 안 나실 테고요. 잔디를 쓸어치시는 느낌으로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티 위에 놓으시고 공만 걷어내는 연습을 해주시면 이 스윙 크기에 따라서 거리감 연습 또한 하실 수 있을 겁니다.